어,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충청도 어, 우리 사랑하는 어, 우리 도민 여러분, 그리고 팬 여러분들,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오늘 인터뷰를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요즘 엠비씨 사고 옥중화, 그다음에 영화 인천 상륙작전에서 어, 제가 출연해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모로 많이 부족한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늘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충청도 사나이라고 불릴 만큼 또 충청도에 대한 제 고향에 대한 애정이 누구보다도 많은데요. 아, 아직도 부모님 뭐 시골에서 농사 짓고 계시지만 아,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님의 마음은 그 어느 부모님들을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 고생하시는 부모님을 위해서 또 저를 사랑해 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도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어, 좋은 연기로 인사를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무더위에 아, 정말 올 한 해 저희들도 촬영하면서 정말 찜통더위 찜통더위 하는데 어, 여러분들도 좀 무더위 건강 잘 챙기시고 앞으로 좋은 소식 많이 전해드리고요. 또 충청도 사나이가 돼서 우리 충청도민들한테 즐겁고 행복한 일을 많이 드릴 수 있는 그런 배우 또 그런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